세무사의 날을 맞아 한국세무사회가 마련한 한마음 체육대회가 천안 상록리조트에서 열렸습니다. 전국의 세무사들이 한자리에 모여 체육대회를 한 건 세무사회 창립 이후 처음인데요. 체육대회 현장을 심민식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전국 일곱 개 지방세무사회 천이백여 명의 세무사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천이십사 한국세무사회 한마음 체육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세무사회 창립 이후 육십삼 년 만에 처음 열린 전국 단위 체육대회입니다. 회원들이 참여한 대형 카드 섹션을 시작으로 풍선을 쌓아 올리는 탑쌓기와 파도 타기 릴레이 경기가 이어집니다. 뜨거운 응원전과 화려한 축하 공연을 통해 회원들은 화합과 친목을 다집니다.
참여할 수 있으니까 네. 너무너무 즐겁고 네. 어, 행복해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니까 너무너무 좋네요.
우리나라 전체에서 다 모였기 때문에 네네. 너무 환상적인 모임입니다. 예, 이, 이, 이 해가 이런 모임이 계속해서 어, 매해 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와 함께 훌라후프 릴레이와 지구공 굴리기, 팔씨름 대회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들로 꾸며졌습니다. 우열을 가리기보단 다 같이 모여 하나 되는 데 의미를 뒀습니다.
세무사들이 역할을 잘하면 우리 국민들이 행복해지는 거고 국가 재정도 제대로 조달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 세무사들이 더욱더 힘을 내가지고 어, 멋지게 우리 국민을 위해서 봉사하자는 그런 각오를 다졌습니다. 네, 세무사들 화이팅입니다.
이날 대회에선 대전지방회가 종합 일 위, 부산이 이 위, 서울이 삼 위를 차지했고 지방세무사회 참가 우수상은 충남 예산지역회에 돌아갔습니다.
부산지방세무사회 화이팅!
대전지방세무사 화이팅!
중부지방세무사 화이팅!
HCN 뉴스 신민식입니다.
핫 컨텐츠 and 뉴스 HCN.